성경은 뭐 진리와 생활에 대해서 말씀한 게 성경이지요. 우리 구원의 진리를 말씀했고, 그 다음에 성도들이 어떻게 살아야 되겠는가, 생활에 대해서 말씀한 것이 성경이, 성경이지요. 기독교의 진리가 무엇인가를 말씀했고, 그 다음에 성도들이 어떻게 살아야 되겠는가, 이 두 가지를 말씀한 것이 성경이라고 했지요. 예. 에, 성경을 어떻게 읽어야 되는가, 그거에 대해서는 교역자와 평신도의 두 가지 종류로 갈라볼 수 있습니다. 제가 평신도에게 요구하는 것은, 평신도라면은 일 년에 최소한도 구약과 신약을 한 번씩 읽어야 되는데, 그러기 위해서는 하루에 구약은 석장, 신약은 한 장, 합해서 녹장이면은 일 년에 구약과 신약을 한 번씩 읽게 돼요. 그것은 최소한도, 최소한도의 양입니다. 근데 평신도가, 그저 평신도가 그 정도 하면 난 되는, 직장 생활에 바쁘고 한다고 그렇게 많이, 많이 봅니까? 그러니까 평신도는 제가 교, 목사, 목회할 때도 평신도에게는 하루에 최소한도 구약 석장, 신약 한 장, 그걸 요구했고, 목사들에게는 좀 특별하게 봐야 되죠. 목사들에게는 최소한도 그 목사들은 아까 제가 있지만은 하루에 본문 네 시간 정도는 읽어야 됩니다. 네, 구약을 위해서 두 시간 정도, 신약을 위해서 두 시간 정도, 그 정도로 하야 힘 있는 설교를 할 수 있습니다. 한데 설교라는 건 별 수 없어요. 설교는 성경과 직결됩니다. 그건 뭐, 뭐 별 수 없어요. 제 아무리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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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날뛰어도 성경 떠나서는 설교라는 건 있을 수 없는 건데, 목사가 주일날 힘 있는 설교하기 위해서는 날마다 구약을 두 시간, 신약은 두 시간, 그 정도로 읽어야 힘 있는 설교를 할 수 있는 겁니다. 그걸 제가 요구하지요. 음.
예, 성경을 이제 목사들 읽을 때에 정독과 어, 다독 보시는데, 저는 정독을 요구합니다. 예, 정독을 요구하는데, 저 정독을 하되 보통 정독이 아니라 막 뭐 죽을 힘을 다해서 정독을 해야 고소문이 나옵니다. 그 성경은 정독을 해야 되는데, 그저 정독하면서 하루에 두 시간, 아까 말씀드린 그렇게 정독을 요구합니다. 근데 정한 양이 있어요. 그거 다 보기까지는, 정한 양 다 보기까지는 아까 말씀한 대로 구약은, 그저 구약과 신약이 한 두 시간 정도, 그건 오던 때는 두 시간 더 걸릴 수도 있고, 덜 걸릴 때도 있고, 내가 정한 양을 다 정독해서 볼 때까지는 꼭 그 시간제보다도 그 장수제로 보니까 꼭 그 장수를 정독하기 위해서는 시간이 빨리 끝날 수도 있고 좀 더 걸릴 수도 있고 그렇게 되지요. 내가 양, 정한 양 곡을 다 볼 때까지 뭐 시간 상관 안 해요. 내가 책상에 온 시간이에요. 요건 뭐, 뭐, 몇 시에 왔다. 요거는 내가 책상 나갈 때에 오늘 내가 책상에 앉아서 얼마나 공부했는가 실제로 공부한 그 시간수입니다.
네.
하루가 지난 다음에는 요거 이제 하루 책상에 앉아있던 시간만 몇 시간 앉아있었던가 거의 기록이 남습니다. 음. 요걸, 이걸 내가 왜 했는 거 아니? 이거 안 하면은 호들의 시간이 많이 낭비해 나갑니다. 요거 하니까 호들의 시간을 없, 없애요. 해서 내가 은퇴하기 전까지, 하니까 칠십 세 전까지는 밥 먹는 시간, 뭐 그때 탁구 치는 시간 다 그거 다 빼. 요건 내가 책상에 앉아 있었던 시간만 쓰니까요. 이것이 칠십 세까지 열한 시간 반을 앉아 있었습니다. 순전히 책상에 앉아 있던 시간만 뭐 밥 먹고 다른 거 다, 다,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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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빼고 요 시간만 열한 시간 반을 공부했어요. 한데 그 적다 보니까 은퇴하고 나서 적다 보니까 나도 모르게 일곱 시간 반이 적혀져요. 나 놀랬습니다. 그 네 시간이 주는 거지요.
나도 뭐, 그래서 적다 보니까 열한 시간 반이 아니고 일곱 시간 반이 이렇게 나와요. 처음에 울었습니다. 네 시간이 줄었구나. 이게 칠십이 지나니까 이 기계가 말을 안 듣더군요. 한데, 그래서 가만히 한번 조사를 해봐서요. 어디서 네 시간이 줄었는가? 칠십이 넘으니까 밤에 한 시간 더 자야 되겠더군요. 하고 점심 먹고 한 시간 안 자고는 못 견디겠어요. <laughs> 이거 하고 또 하루 세끼 밥 먹는 시간이 이럭저럭 세 끼에 두 시간이 소비돼요. 그 칠십 넘으니 그렇게 됩니다. 그래서 그 원인을 제가 알았어요. 아, 이렇구나. 그래서 내 기계가 그렇게 하는 걸, 그렇게 하는 걸 어떡합니까? 그래서 지금 처음에 울었습니다. 근데 지금도 여기 어제 일곱 시 사십 분 요거, 예, 그, 저, 저, 자기 전에 오늘 책상에 앉아있던 시간 말고 적습니다. 한 요사이, 그저 요사이는 일곱 시 반, 사십, 일곱 시 삼십 분, 사십 분, 그, 그 정도밖에 못 앉아 있습니다. 근데, 에, 난 이걸 안 하면은 호들 시간이 많이 새나가요. 이것 때문에 내가 시간을 아끼게 되는 거지요. 그, 그, 그걸 아, 아셨습니까?